네, 제이에이치에스 이십일님께서 한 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참 재미있게도 십일월 들어서 김성현 선수와 도재욱 선수의 상대 전적은 또 아주 공평하게 삼 대 삼.
네. 아하, 삼 대 삼.
예.
네. 이, 예, 이, 예.
여기서 사 대 삼.
그렇죠. 누군가는 어, 이 밸런스를 앞서 나갈 수 있겠네요.
그죠? 그렇죠. 김성현 선수가 잡으면은 테란 오늘 승리.
자, 근데, 네. 네. 근데 저는 좀 정말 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도재욱 선수가 왜 실피드를 먼저 선택했을까라고 했을 때 사실 그라운드 제로와 실피드를 비교했을 때는 그라운드 제로가 그래도 프로토스가 좀 더 편할 텐데 지금 정말 이제 매도 먼저 맞겠다.
네.
그냥 어려운 맵을 먼저 극복하겠다라는 생각이 인지 아니면 네.
그렇죠. 어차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토스가 오늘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넘어가야 될 건데 지금 못 넘어가면 뭐 어차피 못 넘어가는 거고.
음. 네. 음. 뭐 그런 생각일 수도 있겠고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네.
뒤에 가서 지느니.
그러니까 저는 왜 그랬냐면 그라 저는 사실 실피드에서 이영호 선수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실피드를 먼저 선택을 해주면 이영호 선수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김성현이 먼저 나왔습니다. 네.
네.
일단은 뭐 도재욱 선수는 최근에 종족 최강전에서는 뭐 지금 뭐 일 등이죠. 네, 다승도 일 등이고 경기력도 일 등이고 뭐 지금 총 전적에서 이 등인 선수가 오 승이니까 네, 두 배 이상의 차이로 다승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토스, 토스팀의 현재 어, 네 명은 도재욱, 김택용, 송병구, 변현제. 왜냐하면 변현제 선수가 승률 면에서 장윤철 선수를 앞서가니까.
승률, 네, 승률에서 앞서가고
그러면 장윤철 선수는 다음 주에 또 아니네.
네,
아, 도재욱 선수가 또 주장이네요.
네.
또 도재욱 선수에게 출전을 부탁해볼 수도 있고.
일단 김성현 선수는 배럭가스 이러면 이제 벙커 더블이나 뭐 이런 식의 어, 출발이 거의 이제 보편적인데 여차하면은 뭐 가끔씩 이제 투팩 이런 것도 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를 또 봐, 어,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저 pylon의 위치는 정찰을 할, 그러니까 시야를 좀 넓히는 용도가 될 수도 있고 일곱 시에 있는 걸 확인했을 땐 여차하면 저기에 로보를 지을 수도 있고.
예.
네.
자, 여섯 시 쪽에 pylon 하나 흘리고 지나가고 있는 probe였습니다.
네.
그리고 구석에 팩토리 짓고 있는 김성현 선수.
네, 가스 조절하는 것도 눈으로 보겠네요. 네.
네, 무사히 안으로 진입한 도재욱 선수의 probe입니다.
네. 저게 이제 가스 조절을 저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봐주는 것은 상당히 그 어떻게 보면 큰 정보예요. two factory라든지 원팩 원스타를 좀 배제해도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네. 이 정찰은 도재욱 선수가 기분 좋은 정찰입니다.
네. 도재욱, 예, 예.
자, 정면에 오는 게 zealot인가요? 아, zealot. 자, 지나가는 게 좋죠. 자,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자, 일단 시작부터 도재욱 선수가 어, 한번 싸움을 걸어보는 식의 플레이가 시작돼요.
그렇죠.
자, 김성현 선수는 아직까지 마린, 마린이 데미지를 받지 않은 상태로 잘 쫓아다니고 있고요. 자, 컨트롤. 자, 마린 하나, 아, 그 probe 하나와 마린 하나가 어, 교환이 됐고요.
교환됐어요. 예.
자, 선벌처를 찍었는데 일단 dragoon이 옵니다.
아직 살아있는 vulture.
네. 어, 지나갈, 지나갈 수 있죠.
딘, 아, 예.
그렇죠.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선벌, 어, 근데, 자, 입구.
입구 쪽에 살짝 비비고 있는 에스씨브이.
자, zealot 봐야 돼요, 이제 zealot. 어? 자, 근데 zealot에, 어, zealot이 삼 킬이에요?
뭘, 삼 킬. Dragoon이 있는데.
자, dragoon이 이거 vulture 못 나갑니다. 이러면 이거 도재욱 선수가 이득을 보는 거죠. 많이 보는 겁니다. 왜냐면, vulture의 이제 선벌처의 움직임까지 봤잖아요.
예.
그리고 마린도 줄였겠다. 그러면 마린의 숫자를 더 찍어야 되는 김성현 선수라, 그렇게 되면 김성현 선수의 command가 그만큼 좀 늦어지는 거고, 네.
예.
어, 자원을 일단 좀 효율적으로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야, 또 기록을 제가 보니까요. 잠깐 저 승강이가 벌어지는 동안에.
네. 네.
이번 시즌 도재욱 선수와 이영호 선수가 종체에서 이 주차에 한 번, 삼 주차에 한 번, 지난 주차에 한 번. 그러니까 이, 삼, 육 주차에 붙었는데 세 번 다 도재욱이 이겼어요.
네. 그렇죠. 예, 제가 그 기억했던 게 맞죠?
그러니까. 예, 예.
삼 대 영. 예. 그러니까 이번, 예.
이게, 이거 이런 것도 쉽지 않은데.
이번 그 종족최강전 시리즈에서는 확실히 도재욱 선수가 이영호 선수 천적이에요, 지금.
이상하게. 예.
예.
왜냐면 상대 전적은 십사 대 구로 이영호 선수가 다섯 경기를 앞서가고 있는데, 최근에는 종체에서만 이영호 선수가 유독.
네. 종체에서만큼. 예. 자, 그리고 열두 시 vulture도 있고 찾았. 야, 감각이 지금 너무 좋, 어? 네. 너무 좋네요.
예. 그리고 나서 도재욱 선수가요, 바로 저그한테 잘려요.
네.
이 주차 때도 그리고 바로 잘렸고, 삼 주차 때도 바로 김성대한테 잘렸고, 그 다음에 육 주차 때도 바로 그 다음에 <laughs> 유진우 선수한테 잘렸고.
네. 네. 그러니까 도재욱 선수는 이영호만 잡고 지, 졌습니다.
그러니까 늘
예. 아, 물론 앞선 킬이 많아서 다승 일이에요. 일인데 그래서 좀 신기하게 어, 이영호 잡고 징크스예요. 이영호 잡고 지기.
그렇죠.
예.
멀티킬 안 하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겠죠. 이영호 선수한테 모든 혼을 다 쏟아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이제 경기 수가 많다 보니까 저격수 딱 담당 일진 <laughs> 그럴 수도 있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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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테크라 잡았어요.
자,
잡았어요.
안 좋은 소식인데 김성현 선수한테.
예, 안 좋은 소식이죠. 저게 왜 안 좋은 소식이냐면 저렇게 되면요, 테란의 압박의 두려움이 좀 없어집니다. 토스가.
네, 뭐 투 탱크, 삼 탱크 압박 이런 거를 또 몰, 어, 배제해도 되기 때문에.
야,
어, 그리고 지금 움직임이, 아니 이게 그냥 압도적이에요.
아주 좋아요. 아주.
지금 움직임이 김성현을 그냥 압도하고 있습니다. 저 뭐 나무 밑에서, 나무 밑에 마인 하나 심었는데, 아이고, 예, 요거는 또 그래도 득을 봤네요.
예. 야, 그러니까 더구나 도재욱 선수의 최근 페이스라고 봤을 땐 이 정도의 격차가 저는 좀 커, 크게 느껴지거든요.
네. 자, 일단은 도재욱 선수가 탱크도 하나 잡았고 vulture도 못 빠져나가겠고 뭐 이런 플레이까지는 너무나 잘해줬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기분 좋은 상태로 이번 경기를 풀어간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래도 믿고 쓰는 김성현 카드 과연 어떻게 될지.
네.
일단 입구는 최대한 좁혀놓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굉장히 안전한 빌드를 좀 선택한 것 같네요.
예.
네, two gate에서 이, 저 건물이 뭐죠? 오른쪽에.
옥저버토리의 아둔.
네, 아둔 테크죠. 네, 앞마당 가스가 빠른 이유가 굉장히 안전한 build.
예.
Arbiter를 빨리 갑니다. 트리플을 빨리 짓는 게 아니라 Arbiter를 빨리 가면서 어, 이게 요새 도재욱 선수가 좀 이런 식의 플레이를 많이 하기는 해요. 뭐냐면 Arbiter를 빨리 가고 조합을 먼저, 먼저 갖추면서 어, 멀티를 늘리는, 그러니까 유닛을 먼저 좀 조합시켜놔서 싸울 준비를 해놓고 멀티를 먹는 스타일.
확인. 네. 네.
네.
자, 옵저버로 들어와서 한번 상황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dragoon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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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잡아먹을 수, 아, 예, 예.
시즈 모드!
어, 이거 모두 빨리 안 했으면 여차하면 그냥 한번 쭉 달려볼만 했습니다. 도재욱 선수도.
예. 도재욱 선수는 뒤도 안 돌아보고 확장.
네.
아슬아슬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상대가 투팩인 걸 확인을 하고 탱크 숫자 확인하고 이 command와 armory도 아마 봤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테크와 동시에 어, 멀티까지도 바로 삼렉을 도재욱 선수가 펴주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순조롭게 경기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있죠. 도재욱 선수는.
네.
테크 이미 이제 Arbiter Tribunal이나 어, Templar Archive 올라갈 것이고.
그러면서 어, 도재욱 선수가 종종 보여주는 플레이인데 이러면서 뭐 다크를 한번 또 쓰는 플레이도 종종 하긴 하거든요.
음, 예, 예.
도재욱 선수는. 네, 뭔가 피해를 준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주도권을 계속해서 쥐고 있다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 다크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건 봐야 될 것 같고요.
야, 김성현 선수도 되게 조심스럽게 움직입니다.
네.
벽을 등지고 강을 배수의 진을 치고 탱크가 시즈 모드하고 있고요. Armory 일찌감치 돌려주고 있는 상황에서 command 짓고 있는 김성현 선수.
네.
일부 접었습니다. 옵저버를 보고 있는 도재욱 선수.
일단 미네랄 멀티를 먹을 생각을 하네요. 네.
예, 수비 라인 긋기 시작하고 있는 김성현 선수.
네.
네, 그쪽에 건물까지 지으면서 윗방향 아홉 시 쪽으로 command를 짓고 있었던 김성현 선수였습니다.
야, 이거 제대로 또 물량 싸움 나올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보니까 예, 서로 어, 무리한 수를 두지 않고 사넥서스를 또 빠르게 확보를 했고요. 도재욱 선수.
그런데 셔틀이 날아오고요.
네, 다크인가요? 네, 이거 이, 이 플레이를 정말 자주 하더라고요, 도재욱 선수가.
즐겨 쓰죠.
네, 이렇게 하면서 다크. 역시 다크네요.
예, 투닥.
셔틀. 네. 그러니까 도재욱 선수가 최근에 이 플레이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 그 다크는 어떤 그 피해를 엄청나게 줘야겠다라는 느낌보다는 요걸로 그냥 계속해서 주도권을 좀 잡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테란한테 손이 좀이라도 많이 가게 하고, 예, 요런 식으로 손이 많이 가게 하고, 이런 플레이를 통해서 손이 많이 가면 본인이 멀티를 저렇게 많이 피더라도, 예, 안, 그 어떻게 보면 손이 좀, 어, 그, 예, 신경을 못 쓰게 할 수 있는, 예, 그런 플레이인 거죠.
어, 안전한. 예. 이쪽으로 신경 못 쓰게. 어그로 끄는 거죠, 말 그대로 그냥 저쪽으로.
네, 그렇죠.
자, 도재욱 선수 일단은 다크는 그런 용도로 잘 썼습니다. 오, 김성현 선수도 <laughs>
오, 야, 야, 나도 먹을 줄 안다. 야, 그래, 같이 많이 한번 먹어보자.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지금.
네가 뭐하는지 다 알거든?
예.
내가 한 받고 하나 더 가!
야, 과감하게 그냥 사멀티 바로 대놓고 피고 있어요.
예, 투하머리였었죠?
네.
거기에 또 셔틀. 야, 이영호 선수는 김성현을 응원하고 있을지 아니면은 도재욱 선수를 응원하고 있을지.
야, 야, 즉각적인 반응으로 다크 하나 잡았고요, 또.
오호, 잡았고요.
네. 김성현. 야, 삼 팩 사 컴.
네.
도재욱 선수도 일단 아비터 찍혀있고, 어, 게이트는 여섯 개까지 늘려놨네요.
그리고 셔틀의 뒤를 쫓고 있는 벌처 곳곳에 마인 매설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그 실피드가 테란이 좀 좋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실피드가 센터를 잡았을 때의 테란의 경로가 상당히 좋아져요.
네.
그러니까 프로토스가 그 어떻게 보면 센터가 좁다고 좀 표현을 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센터를 뺏겼을 경우에 프로토스의 그 멀티라든지 돌릴 수 있는 경로가 많이 없어서 결국은 이백 대 이백 싸움이면은 토스가 이 리콜이라든지 어떤 이 병력을 돌리는 싸움을 통해서 좀 득을 봐야 되는 맵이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김성현 선수가 사컴을 워낙 이제 어 자연스럽게 먹다 보니까 이거는 어 도재욱 선수가 앞서고 있는 단 하나의 측면, 지금 아비터거든요.
테크.
테크가 빠르다는 거. 이것을 좀 활용을 잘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메카닉 병력은 이미 공일업이 끝난 상태. 그리고 도재욱 선수는 김성현 선수가 마구마구 확장한다는 걸 일단 봤습니다. 다 확인하고
네.
이게 그 공격으로서 그러니까 정면을 뚫, 뚫으면서 테란의 멀티를 어, 공략하기에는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지금 보면 심시티도 막 이렇게 해주고 있고 이래서 정면 뚫기는 사실 좀 힘들어 보이, 보이는데 자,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지, 아니면 stasis 뚫기도 가능하긴 합니다.
예.
첫 그 아비터 때.
예. 자, 셔틀도 보이고 있고 방어 라인을 바리케이트까지 치고 있는 김성현 선수. 아직 no 상태.
네.
Dragoon. 터렛, 막 마인, 서플.
이거는 안, 예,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사실 프로토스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 이거 이 아비터, 첫 아비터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자, 마나 이제 백삼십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네.
그런데 터렛 장벽을 치기 시작.
야, 근데 타이밍 보세요. 와.
귀신같이 눈치를 스캔 뿌려보고.
그리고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스캔을 찍어봤는데 아비터가 계속해서 정면에 안 보여요. 아비터 타이밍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렇다는 것은 어딘가에 숨겨놨다. 리콜하겠구나.
그렇겠죠.
예.
그래서 대비.
근데 이래놓고 또 정면 뚫기 할 수도 있어요, 도재욱은. 그러니까 서로 이 안 보이는 그 수싸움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만 서로는 못 보고 있습니다.
네, 아비터가 정면으로 왔죠.
자, 공일업 끝났고요.
자, 정면 뚫기입니다.
질럿들도 리콜 아니에요.
정면 뚫기. 이거 stasis 쓰면서. 네.
자, 폭풍전야 일촉즉발.
자, 과연.
자, 마인 제거하면서 안쪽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마인 제거 잘했어요. 마인 제거 잘했어요. 마인 제거 상당히 잘 됐습니다. 일단.
네, 벌처가 나와서 질럿을 상대하고 뒤에 stasis field 그리고 추가 병력이 더 있는 김성현 선수.
야, 근데 김성현 선수 바리게이트가 지금 바리, 왜 밑에 보세요. 밑에. 밑에 바리게이트가 와, 너무 잘 돼 있어요.
바리케이트가 열두 시가 사지가 됐나요?
바리게이트가.
그러면요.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도저히. 어?
어, 들어갔어요. 어, 어, 아니, 아니요.
어? 아, 이거 요, 잠깐의 저 피해를 주기 위해서 이 병력을 들이박, 어?
주병력이었는데요?
이거 너무, 야, 예.
도재욱 선수는 저
너무 손해 많이 보는데요. 이거, 아니, 잠깐 피해 주려고 이 드라군의 한, 한 부대가 지금 사지로, 예.
싹 녹, 싹 녹았어요. 싹.
이러면요, 이거 이 업 됐을 때 오히려 기회가 그, 턴이 넘겨질 수도 있습니다. 아비터의 마나를 써버렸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 테란이 인구수가 안 줄었잖아요.
예, stasis field 썼죠? 예.
자, 온전하게 그냥 깔끔하게 막아버린 겁니다, 이거.
예.
네. 아직 일, 일업.
자.
이거 안 나가는 이유가 아직 일, 일업이라서.
예.
네. 그리고 안, 사실 막 지금 가서 경기 끝내야지 이게 아니라 나가면서 저기 아홉 시 돌출된 가스멀티 저기를 또 하나 가져가도 돼요, 김성현 선수가.
자, 일단 병력 싸움에서 한번 승리를 거둔 김성현 선수 공이 방일업.
네. 네, 김성현 선수가 지금 압박이 없는 이유가 타 스타팅을 먹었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양방 게이트도 없는 상태라서.
네.
자, 상황이 그리고 리콜 대비 다 되어 있고 일곱 시 쪽으로 확장을 가져갈 수 있는 김성현 선수, 그리고 마나 백사십칠, 백사십팔 차이.
그렇죠. 예. 네. 자, 이번에도
야, 이게 여기서 독이 될,
리콜을 야, 일단 봤어요.
예.
네.
vulture 배치, 터렛도 많고. 독일까요? 득일까요?
근데 리콜은 뭐 떨어져 봐야 아는 거. 이거 간다는 생각이거든요. 리콜. 병력 뭉쳤지 않나요? 가운데 지금? 네, 뭉치고 있죠. 그러면 이제 리콜을 가겠다는 소리입니다. 나오는 타이밍에 가.
어어어, 엇갈려요, 엇갈려, 엇갈려.
자, 나오는 타이밍에 가겠다는데, 자, 여기
마인바! 우와!
어 일단 떨어지기는 했는데 저 밑에 마인이 있어서 이러면 전진하죠.
예.
김성현도 전진합니다. 이게 왜 전진이 되냐면 지금 병력 떨어진 거 보니까 zealot 중심이에요. 이건 vulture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정면, 그렇죠. 김성현은 가는 판단하는 게 맞죠. 예. 이에 피, 어, 피했어요. 와, 이거 피했는지 비낀 건지 모르겠지만 피했습니다.
비껴 맞았습니다. 자, 서플을 주로 떼 두들기고 있는 도재욱 선수. 서플은 다 깨질 것 같아요, 거의.
네. 어쨌든 서플이 깨지면서 김성현도, 예, 추가 병력이 안 나와요.
인구수가 백오십 대로 내려갔습니다. 백오십 대.
어? 자, 김성현도 좀 흔들립니다, 지금.
서플 그리고 stasis field를 버티, 버티고 있는 상황.
어? 아, 돌아와요. 돌아. 김, 아, 김성현 돌아오네요.
여기 육 킬.
네. 김성현 돌아옵니다. 자, 순간적으로 서플이 다 깨지면서 지금 유닛 생산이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성현.
서플 거의 다 깨졌어요. 여기 서플 지역이었는데 바뀌었는데, 예, 흔들립니다.
네. 어? 좀 많이 흔들리는데요?
흔들립니다.
자, 많이 흔들립니다.
그러고서 공격 방향을 잡고 있는 도재욱 선수 stasis field!
자, 많이 흔들려요, 김성현. 자, 열두 시 또 올라가면, 어, 여기를 자꾸 올라가는데, 자, 이 판단이 이번엔 어떨지.
Stasis field 쓰면서, 그리고 아직 zealot이 정리가 안 됐어요.
네.
리콜된 병력이 정리가 안 됐습니다. 아직까지.
네. 일단 일시적으로 열한 시를 들게는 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들게 하는 게 그렇게 큰 이득이냐 봤을 때, 예, 그렇게 큰 이득은 아닌 것 같은 게, 저 병력 주고 잠깐 드는 거면 사실 도재욱이 손해 같거든요?
이제 집착을 보이고 있어요, 도재욱 선수가. 예. 근데 어쨌든 인구수도 쭉쭉 뽑아주고 있고, 도재욱 선수도 두 시, 세 시, 네 시 앞쪽, 여섯 시 뭐 확장이 많아서 먹고 생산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네.
근데 김성현 선수도 돌출 멀티 먹, 먹고 있고.
네, 이제 김성현 선수는 서플 다시 뚫렸죠. 이러면 생산은 되거든요, 김성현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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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 인구수 격차?
네.
뭐 armory를 깬 것도 아니고 공이방일업?
그러니까 김성현 선수도 지금 아홉 시 돌출 멀티를 돌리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멀티에 있어서만큼 김성현도, 그러니까 소모전을 서로 했을 때 막 도재욱 선수가 압도적인 소모전이냐 이렇지는 않다고 좀 보여지거든요, 아직까지.
여기, 여기, 예. 예.
네. 김성현이 어쨌든 병력, 주 병력은 살아있으니까.
아, 확인.
어, 이제 봤네요.
돌출 멀티 확인.
예, 이제 봤네요.
움직여요. 움직여요. 돌출 멀티 제거, 제거하러 갑니다.
네.
요건 의미 있죠.
그렇죠. 여기는 이제 띄우면은 데미지를 주는 거죠.
아, 그러면서 센터의 병력이 또 다른 데로 움직여요. 도재욱 선수 빨간 점이 빨간 점이.
자, 그리고 이 vessel을 한번 지금 잃었던 것 같거든요. 그게 좀 막히네요. 오, 양쪽! 자, 근데 양쪽 다 막히면은, 양쪽 다 막히나요? 양쪽을?
어, 어, 여기도 위험해 보입니다. 김성현 선수가 위험해 보입니.
네. 근데 김성현도 자원이 부족한 건 아닙니다.
예.
이걸 정확히 알아야 돼. 도재욱도 김성현 열 시, 열한 시, 지금 여기 아홉 시 돌출까지 있기 때문에 어정쩡하게 막히면 안 돼요.
예.
네, 김성현도 자원은 많거든요. 자, 그래도 여기서, 아, 여기서 또 데미지 주네요.
그렇습니다. 자, 병력 맞바꾸기 도재욱 선수!
야, 주변, 그러니까 병력이, 병력이 또, 어, 그, 어떻게 보면 좀 나뉘면서, 자, command 깨는 거 좋아요. Command, command, command를, 아, 깨네요.
그러면 일 점 사만 하고 빠집니까?
예, 예.
까! 예, 까.
깨네요. 네.
빠집니다. 이러면은 확장 싸움 땅 따먹기에서는
네. 그렇죠. 지금 어쨌든 이, 그, 두 시까지도 이, 이, 그, 도재욱 선수가 돌리고 있기 때문에 이 회전력 싸움을 지금 계속 거는 건데, 이러면 이제 김성현 입장에서는 이백을 갖추고 삼이업.
예. 맞아요. 예, 예.
지금 이제 공삼업 됐거든요.
예.
삼이업을 한번 또 노려봐야 되는데, 와, 굉장히 빠르네요.
어, 리콜.
근데 이게, 그러니까 지금 미, 어우, 요거는 또 김성현의 선방.
이엠피가 대기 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멀티 안 주겠다 생각.
네.
도재욱 선수 거의 이제 인구수 이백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도재욱 선수가 이러면서 이제 조합을 templar까지 섞어, 어, 섞어주기 시작했고요.
예.
이게 김성현 선수가 아홉 시 돌출 멀티가 깨지지 않았다면 김성현 선수도 좀 여유있게 게임이 어, 진행이 될 텐데, 왜냐면 타스타딩을 아직 안 먹었으니까.
예. 자, 공이 방엽이 되어 있는 토스의 병력입니다. 그리고 센터에 지나가고 있는 vulture가 보이고 있고요.
네. 근데 도재욱 선수도 유리한 싸움을 하고 있지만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실피드는 언제든 센터를 뺏겼을 때는 이 갑자기 게임이 이제 순식간에 뒤집힐 수 있거든요.
예.
전장 자체가 어, 테란이 좀 더 좋은 쪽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자, 추가 확장 지역 체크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 그리고 아비터는 사라진 듯합니다.
그러니까 토스가 자원이 오천이 있어도요, 자리를 뺏기면은 못 이겨요. 왜냐면 어, 양방 게이트가 아니고 어, 병력 집결이 힘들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도재욱 선수 전투를 어, 신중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추가 확장 지역 자원이 떨어진 게 보이고 있고요.
네. 그렇죠.
probe 이동합니다. 그리고 mana가 백사십, 백오십.
자, 리콜 한번 더 들어갈 생각인 것 같습니다.
쪽에 science vessel은 없고요.
자, 리콜.
자, 안쪽 깊숙이 들어가면서 리콜 마인 쪽으로. 오늘 마인 역대박.
자, 안 터졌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건 데미지가 데미지 줄 수 있을 것 같아.
이것도 데미지 줄 수 있죠.
High Templar까지 와가지고 말이죠.
네.
자, 시즈 모드 위쪽에 시즈 모드 그쪽으로 스톰.
어쨌든 지금 추가 멀티를 못 돌리고 있는 김성현이니까 이거 이런 소모전은 김성현이, 아, 그 도재욱 선수가 기분 좋은 소모전이 되는 거죠.
예. 예.
예. 왜, 이런 상황에서 아비터가 더 쌓이고, 예, 도재욱 선수의 자원도 쌓이고.
또 서플 한번 캘 수 있고. 예. 팩, 예, 예. 팩토리 좀 제거해 줄 수 있고.
그렇죠.
네.
예, 어쨌든 주도권을 잡기 위한 리콜.
네.
그리고 센터에도 병력.
네. 그러니까 이런 리콜을 통해서 상대방의 병력을 줄여주되 본인의 멀티는 늘어나요.
예. 예.
아주 뭐 이상적인 그림이잖아요. 네.
나는 이백 인구수.
네. 그리고 이백이 되면 자원이 또 세이브가 되니까.
아, 이제 쉴드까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네. 삼, 이, 일 업.
예.
네. 삼, 이.
공삼 방위 쉴드 일 up.
자, 그리고 일곱 시를 이제는 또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또 병력이 이제 나갈 때쯤에 또 리콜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거를 또 도, 어, 김성현 선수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도재욱 선수도 물론 그걸 알 것이고 이게 모이기 시작합니다. probe 이동, 이동하고 있고요.
네.
자, 지키기 위한 움직임이냐 싸우기 위한 움직임이냐. 자, 일단 센터로 가고 있는 도재욱 선수의 병력.
자, 이거 probe를 버리나요? 어, 이백을 이 정도면 됐다.
던지는 이백 찼거든요. 이백 찼어요.
probe 버리는 판단합니다. 리콜인가요, 리콜? 네, 아, 옵저버네요. 네.
이거, 이거, 이거 갈 수도 있죠. 자, 고개를 내밀고 있는 김성현 선수입니다.
자, 김성현이 일곱 시 쪽에 스캔을 찍었습니다. 이거 리콜이 오는지를 계속 체크했거든요.
예, 센터로 집결하고 있어요.
자, 없어요. 자, 자리는 일단 잡았어요, 김성현. 자, 이 싸움 김성현은
이엠피냐 stasis field냐.
어마어마하게, 오, templar한테 이엠피 잘 들어갔고요.
Templar가, 자,
자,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일단 김성현 대승이에요. 대승이에요. 자, 대승입니다. 일단 네, 대승입니다.
인구수 확 반전됐어요.
자, 실피드는 대승 거두면 역전이 나오는 게 이제 정면 쪽으로 가서 자리를 잡아버리면요 직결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전투가 중요합니다.
인구수 순식간에 반전.
네.
이백에 육박하던 도재욱 선수가,
네. 자, 센터만 잡으면 돼요, 김성현은.
예,
자, 서서히 프로토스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센터 라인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거거든요.
자, 확장 지역에, 예,
테란에 어떻게 잡았는지 왼쪽이랑 뭐 이렇게 해서 아, 굉장히 잘 잡았죠.
요렇게 여기는 바리케이트.
예. 그러면서 지금 열두 시에도 멀티를 돌리고 있네요, 김성현이.
그러니까 빈틈 없어 보여요.
네, 여기. 자, 이러면은 보세요. 자원이 순식간에 떨어졌잖아요.
예예.
그러니까 병력이 삼, 자원이 삼천이 있어도 세 부대 찍으면 삼천이에요. 그렇게 큰 자원이 아닙니다.
자, 여기저기 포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가운데 도재욱 선수가 발이, 발걸음이 급해졌습니다.
네.
마음이 급해졌어요.
자, 도재욱이 이백은, 이백은 일단 채웠어요.
하나 깨졌고요. 예.
자, 지금 애매해졌습니다.
선택을
이제 정면은 또 안 되고, 그렇다면 또 리콜을, 리콜을 활용해야 되는데, 맞, 예.
띄엄띄엄 자리를 잡아가지고
자, 정면, 정면, 정면. 이거, 이거 무조건 뚫어야 돼요, 도재욱은. 진짜 이번 경기 이십이 분 잘했지만 이거 못 뚫면 결국은 테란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너무 길게 자리를 잡아가, 아, 탱크가
예, 아, 라인 삼업이라서 라인이 너무 좋아요. 자, vulture가 없을 때, 그래도 vulture가 없을 때 테크 줄여야 됩니다.
너무 길어요. 탱...
vulture가 없을 때, vulture가 없을 때 테크 줄여야 되는데, 이거를 김성현이 안 밀리면, 김성현이 밀리지만 않으면 김성현이 따냅니다.
자, 이쪽은 스톰을 뿌리긴 하는데,
아, 자원이 약점이 아니에요. 김성현도 애초에 많이 먹고 시작했고 이백 모아놔서 유지를 했기 때문에 미네랄 많습니다.
예.
자, 여기 정리되죠.
와, 예.
이제 더 큰 문제는 뭐냐면요. 지금 방금 전 전투를 통해서 프로토스가 마나 유닛을 다 썼어요. 아비터 다 썼잖아요.
아비터, 하이템플러.
하이템플러 다 썼죠. 이러면 당분간 전투 안 되고 도재욱 자원 보세요. 다 떨어졌습니다. 두 시, 세 시가 타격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자원도 김성현이 앞서요.
판단이 아마 김성현 선수 설 것 같아요. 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붕괴시키면 된다.
네. 아니 이제는 약점이 생겼어요. 도재욱이 자원이 없습니다.
예, 오소리 형사님 감사합니다. 아이, 저 아니네. 예.
네.
오소리 형사님 블랙입니다. 예.
왜요?
어? 아, 저기 뭐, 뭐, 그, 배팅 이런 거 하네요.
아, 네.
예.
자, 일단은 센터가 완전히 뺏겼기 때문에 도재욱 선수 이거죠. 이런 거밖에 없어요. 도재욱 선수 지금 이제 시간을 좀, 어, 밑에 탱크 뭐죠? 밑에? 그 밑에? 아, 저 한 마리.
그런데다가 마인밭 위로 떨어져가지고 생존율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에. 아, 도재욱 선수가 많이 힘들어지는데요. 이러면.
예.
야, 김성현 역시 맵의 이점을 좀 잘 활용하면서
예. 자, 그래도 이악 물고 싸우고 있는 도재욱 선수.
네.
이거 반전, 역전 가능 시나리오?
하려면 하려면 어쨌든 도재욱이 센터를 다시 뺏어야 돼요.
예, 하려면.
그리고 멀티를 늘려야 됩니다. 즉 김성현의 약점은 자원이 아닙니다. 김성현은 어쨌든 열 시, 열두 시, 그 열한 시 세 개가 돌아가고 있어요.
아, 디펜시.
여기가 마지막 자원줄이 아니에요. 아직 미네랄 있잖아요. 근데 도재욱 선수는 상대적으로 지금 두 개, 여섯 시, 일곱 시만 돌아간단 말이죠.
예. 예.
이제는 돈이 없어요.
이 두 선수만 만나면 종최 왜 이렇게 처절하게 싸우죠?
네. 근데 라인 잡는 게 거의 미쳤네요, 진짜.
예.
김성현이 예, 라인을 거의 뭐 태태전처럼 긁어놓, 그, 그어놓으니까 도재욱 선수가 여기 가도 한 방, 저기 가도 한 방.
금을 너무 잘 봤어요. 여기도 때리고 저기도 어디서 때리는 거야 도대체 막.
네, 계속. 자, 그러면서 어느덧 라인을 아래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는 여기는 무조건 그냥 숨통이에요. 도재욱의 숨통입니다. 야, 라인이.
아, 무슨 이게 스타가 아니라 리그 오브 레전드를 보는 것 같은 느낌. 라인이 당겨져가지고.
네, 라인이 완전히 그 김성현 쪽으로 뺏겨버리면서
아, 이거는 조금씩 조금씩 끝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도재욱의 숨통이 이제는 마지막 자원줄이거든요, 여기가.
막혔어요. 예. 야, 테란 페넌트레이스 이거 정규 시즌 우승을 거의 확정 짓는 것 같은 느낌이.
네.
지지 끝났습니다.
지지!
도지.